안녕하십니까. 일거영득 최영득 원장입니다. 학교를 선택할 때 어떤 것들을 봐야 되나요? 지금 뒤에 보이시는 YDTI처럼 학교를 들어갈 때 전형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내신, 그리고 확인할 활동 사항들을 보는 게 첫 번째이겠고요. 그리고 입학 요강들을 보면서 이런 부분들을 생각함과 동시에 학교 안에서 얼마큼 경쟁이 치열하고 내가 어느 정도의 위치일지, 최종적으로 내가 졸업한다면 어떤 방법으로 대학 갈 수 있을지를 살펴보는 게 고등학교 탐색의 기본일 겁니다. 자, 그런데 조금 더 나아가서 정말 이 고등학교가 나한테 맞는가, 그리고 자기소개서와 면접을 준비한다면 과연 어떤 걸 봐야 될까에 대한 물음표들이 많으신데요. 바로 홈페이지부터 접근하는 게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전국 단위 자사고들을 기준으로 해서 홈페이지에 어떤 곳을 봐야 되는지 네 가지 요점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요. 현대청운고등학교에 들어갈 텐데요. 현대청운고등학교의 학교 소개의 교육 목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로 봐야 될 부분들은 교육 목표 및 인재상입니다. 보니까 교육 목표가 창조하는 미래인, 도전하는 세계인 이라는 것도 보이고요. 시대에 중심된 인재를 육성한다라는 멋있는 타이틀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가 보니까요. 우리 친구들이 어떠한 친구들이어야 하는지, 한마디로 자기소개서와 면접의 어떤 부분을 강조해야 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어떻게 성장될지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아셨죠? 자, 두 번째로 확인해야 될 것은요. 학교의 특색 활동입니다. 이 학교에 들어가면 어떠한 활동이 있지? 더해서 내가 면접이나 자기소개서 때 이런 활동을 통해서 나의 꿈을 실현할 거예요 라고 한다면, 아, 우리 학교 정확하게 보고 왔구나 라고 알 수 있겠죠. 다양한 활동이 가장 많은 두 군데 학교, 첫 번째 민족사관고등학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교육정보에 들어가서요. 교육과정 운영에 들어가도 일단 교육 원칙, 그 다음에 교육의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위에요. 학교 생활의 학교 활동을 들어가 보면은요. 자치위원회, 그 다음에 입법위원회, 사법위원회 등 학생 활동에 다양한 활동들이 있다는 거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동아리에 들어가서 동아리 활동들을 보고 난 다음에 밑에 내용 펼치기를 펼치면 민사고에 있는 유명한 동아리 리스트들을 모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아, 내가 학교에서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성장할 수 있겠구나를 느낄 수가 있겠죠. 또 하나, 하나고등학교에 들어가서요. 하나고등학교에서 다양한 활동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교육 과정 중에 교육의 특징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아, 이런 활동들을 구현하는 게 이 학교의 특징이구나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쵸? 그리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교사 연구활동, 국제교류활동, 학생 연구활동 등등을 쭉 읽고 나면 아, 이 학교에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이러한 활동들을 바탕으로 내가 이 학교에서 이런 탐구활동 또는 연구활동을 할게요 라고 할 수 있는 학교의 이해 꼭 있어야 되겠죠. 아셨죠? 자, 세 번째로 필요한 거는요. 학교에 어떤 수업이 깔려있는지를 확인해야 되는 겁니다. 이 수업이 어떤 거가 깔려있는지 안다는 것 자체가 이 학교를 내가 왜 가는 건지에 대한 이유가 될 거고요. 공부하는 목적이 되겠죠. 목표가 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요. 이 학교에 있는 수업들을 설명을 하면 이 친구가 진짜 먹을거리를 알고 들어왔구나 라고 하는 장점을 얻을 수 있겠죠. 자, 첫 번째로요. 상산고등학교입니다. 상산고등학교의 교육과정 들어가 보면은요. 이런 식으로 입학생들이 어떻게 수업을 하고 있는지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유독 역시 상산고답게 수학에 대한 깊이가 많고요. 수학 문제들이 많이 깔려 있다라는 것도 보여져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사이트 하나고등학교에 들어가 보는데요. 하나고등학교에서도 교육과정 상세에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다양한 수업이 펼쳐져 있는데요. 이 하나고등학교의 특징은요, 수업이 굉장히 다양하고요. 보는 것처럼 개설 과목이 수준이 100, 200, 300 난이도별로 다양한 수업이 펼쳐졌다는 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상산고등학교는 어려운 수학적인 난이도가 있는 수업들이 많이 깔려있다 라고 한다면 하나고등학교에는 레벨별, 수준별로 다양한 수업이 깔려있어서 우리 친구가 수준별 그리고 진로별 맞춤 수업들이 정해져 있다는 특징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확인할 부분입니다. 바로 입학 질의 응답인데요. 우리가 입학에 대한 궁금증은 전부 다 입시 요강을 보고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입학 도움에 들어가 있는 공지사항이라던가 아니면 이 안에 들어있는 전형 요강들을 보면서 파악을 할 텐데요. 입학 FAQ라고 하는 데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입학 요강에 다 보여주지 못한 새로운 소식들을 담아 놓았습니다. 올해 3월 27일, 그러니까 약 2주 전에 2025학년도에 궁금해할 내용들을 외대부고도 정리를 하는데요. 그냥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내용들을 보면서 정리를 하면 아, 내가 이런 걸 더 신경 써야 되겠구나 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거기에 대해서 더 진심인 학교가 바로 북일고등학교인데요. 북일고등학교에는 입학지원센터에 들어가면 입학 Q&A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심지어 카페로 만들어놔서요. 이런 식으로 입학에 지원했을 때 궁금한 내용도 있지만은요, 교육과정, 학교생활, 기숙사생활 관련 Q&A까지도 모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단한 학교죠. 자, 이렇게 제가 여러 가지 학교에서 사례들을 들어서 네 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이 학교를 선택한 것도 사실 대부분 의미가 있습니다. 학교마다의 강점을 보여드리고 싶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네 가지의 내용들이 홈페이지에 모두 기록되지 않는 학교도 있습니다. 하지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얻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활용을 해서 자기소개서에 녹이고 면접에 녹이고 내가 이 학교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굉장히 큰 성장 그리고 합격에 조금 더 가까워지는 길이 될 겁니다. 아셨죠? 모두 화이팅입니다.